유하, 연아. 여러분, 메이플 스토리. 메이플 스토리를 하면서 저도 이게 어릴 때부터 저에게 참 많은 그런 추억이 있는 게임이에요. 제 친구들이 다 정말 열심히 하는데 저는 컴퓨터 사양이 안 됐어요. 그래서 성인이 됐나? 이제 돈을 <laughs> 써서, 네, 돈을 써서 이제 메이플을 하기로 했는데, 저는 사실 이 룩이라는 게 굉장히, 야씨! 조용히 해봐! 메이플에 고인물이 많으니까 시청자분들 중에. 그래서 콘테스트를 해서 상품을 주는 제1회 메아가 자랑대회. 자, 1번. 일단 루시드 얼굴. 이거 남자 얼굴로는 인기가 있다고 하더라고. 인형의 꿈이 굉장히 비싼 옷으로 알고 있는데, 일단은 헤어가 초록색, 보라색, 일단 미겸이죠. 페로 헤어. 아, 이게 얼음 누각이구나. 이렇게 생긴 무기가. 두 번째, 아, 야, 이분 디테일 보세요. 이 말풍, 이 칸은 뭐죠? 노란색과 빨간색 굉장히 임페리얼한 느낌이에요. 성형 조눈이 잘 이쁜 것 같긴 해. 그리고 여기서 무기가 또 중요한 것 같더라고. 길드명도 레몬이야. 심지어. 컨셉으로는 굉장히 훌륭하다. 세 번째, 케기아님. 귀여운, 이거는 양갈래 머리인 것 같은데? 저 옆에 펫도 너무 귀엽다. 검은색 미미해요. 그리고 애교 폭발 이게 무기예요? 무기가 애교 폭발 멍멍이에요? 이거 근데 너무 이거 귀엽긴 한 것 같아요. 이 얼굴도 귀엽고. 일단은 배경과 그 컨셉 플로리안 헤어. 일단 근데 멍한 얼굴이 인기가 많더라고. 더키 튜브가 이거 무기예요? 아까는 개가 무기질 않아. 이젠 튜브가 무기네. 아, 일단은 스윗송 헤어에 좀 귀엽긴 한데 약간 블링 블링하면 좀 덜하지 않나. 그리고 오, 컨셉이 있는 건가? 오, 이거 길드가 연인이야. 길드 때문에 탈락시킬게요. 빡빡머리. 아, 빡빡머리에 심지어 미겸을 쓰셨다고? 뽀송 피부에 쥐가 됐지. 아, 쥐가 4개야. 어쩐지 약간 징그러웠어. 블랙 레드 립스틱. 아, 이게 입술이에요? 와, 나 쥐 콘 줄 알았는데. 일단 알겠어요. 만화 같은 데서 착하고 조용한 그런 애들 중에 하나일 것 같은 캐릭? 오! 일단 화려해. 일단 이것도 이거부터 신경 쓰신 분들이 있어요. 이 동그리 안경이 인기가 많다고 들었는데 왜 많은지 알겠네. 모자가 안 보이는 걸로 레인보우 캔디, 이 빛나는 약간 무지개가 모자인가 보네. 길드가 메이저예요? 뭔데요? 여러분만 아는 거예요? 타락 파워 전사가 누군데? 9 랭킹 1위예요? 아, 랭킹 1위가 있던 유명한 길드에 있는 분이구나. 일단 이분 굉장히 좀 캐릭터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연꽃! 너무 센스 있고! 이건 옷이 물빛 여울? 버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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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샷. 오케이. 무기 이름에는 나도 이제 적응이 될 것 같아. 오케이, 리신이에요. 뭐야, 아이디가! 야, 이건 아이디가 다 했다. 일단 아이디의 박수를. 약간 애기한테 곰돌이 옷 해놓은 것 같다. 우주 컨셉이구나, 나사라서. 메이플 갤럭시 우주복이구나, 이게. 컨셉 되게 그럴듯, 괜찮은데요? 색깔 맞춘 거 하면 일단은 개성이 있다. 뭘 보느냐 알고 이거 거의 못 본 것 같은데, 사람들이 하는 거? 모자가 개 비싼 거예요? 아, 진짜 LED 마우스 밴드가 비싼 거래. 쿵푸 팬더에 나오는 예쁜 쥐 느낌? 배경도 되게 이쁘게 잘 맞추셨어요. 그리고 균형? 오, 아이디! 일단은 제 비행기 보세요. 배경 보세요. 배경 너무 잘 구하셨어요. 비행기가 비싼 거예요? 옷이 현금 5천이라고? <laughs> 웃기지 마세요. 아, 가방이 제일 비싸요? 무기가 플라잉 로맨스. 아, 이게 무기예요? 아, 이거는 약간 보는 안목이 있어야 오 하는 그런 캐릭이네요. 아, 옷, 무기, 망토 하면 1천 가까이 할 거예요. 약간 그런 건가? 그냥 평범한 옷인데 안에 막 에르메스 이렇게 안쪽에 써있는 그런 건가요? 콩비님. 컨셉 있다. 아, 귀여워. 러브레터가 무기야? 아, 러브레터로 혼내주는 거죠. 나한테 그랬어? 이러면서 러브레터! 이러면서 내 고백 받아! 막 이런, 죄송해요. 오로라 서버 플레임 위저드 영붕. 일단은 흔하잖아, 눈이. 배경이랑 옷이랑 잘 어울리고. 오, 무기가 300짜리라고? 무기가 은빛 늑대? 헉! 뭐야! 이 늑대를 데리고 다니는 거야? 이렇게 큰 늑대? 이건 멋있다. 메모. 토베네요. 남자 얼굴 7! 와, 간지난다. 아, 이분 약간 양배추의 향기가 막 나요. 샨 햇별, 햇볕. 어떤 아픔이 있는지 알겠어요. 저도 옛날에 릴캬로 다녀본 적이 있답니다. 성형이 안 써있는데 이 얼굴도 느낌 있는 것 같아. 얼굴 장식이에요? 아! 공허한 추억이라는 장식이구나. 약간 아이돌, 남자 아이돌 팬사인회 나는 것 같다. 안개무결해요. 홍조, 꽃의 엘리니아. 아, 이 화관이 꽃의 엘리니아. 유니폼, 이 옷 귀여운 것 같아요. 그리고, worst가 좀 많겠는데? 야, 내 배그 캐릭터 같은데 옷이 이게 뭐야? 오, 컨셉. 아, 이거 이뻐. 포도알캡. 약간 포도 컨셉. 오, 아, 예쁘다, 캐릭터. 근데 이 색깔 예쁘다. 자수정 50, 에메랄드 50. 아, 제가 이걸 연 이유예요. 별은차. 이름이랑 너무 잘 어울려요. 신, 선. 예쁜데? 로얄 메르세데스 케이프? 망토예요. 와, 진짜 판타지 소설 나올 것 같은 느낌인데? 유일하게 두 손 모션이 좋은 무기가 사신의 날개라고. 근데 이분 컨셉 전 좋은 것 같아요. <laughs> 아, 컨셉 괜찮은데? 직업도 초보자예요? 아, <laughs> 레드서버 초보자. 길드형도 초보자들이야. 오, 귀여워. 드림래빗. 아, 이게 무기예요? 계란 이거 귀엽다. 완숙이 반숙이 맥반이래. 오, 복고풍 귀엽다. 님피아님. 이 머리띠가 되게 복고풍 느낌이 난다. 아, 루돌프 컨셉이구나. 귀여워. 일단 얼굴은 조눈이 제일 인기가 많네. 길드 이름 신난당. 귀여워. 그리고 예쁘다. 꽃잎 달다. 아, 이 옷이 약간 봄 느낌 물씬 풍기는? 오, 컨셉. 아, 근데 신비어가 앞머리가 좀 예쁜 것 같은데 가려지니까 아쉽다. 흑환 트렌던 흑염룡 느낌. 그리고 오, 은발. 이 옷은 나도 있는 옷이다. 처음으로 진주구름 옷. 길드마크 이렇게 뒤에 누끼로 투명하게 PNG로 가능해요? 야, 그러면 팡이랜드 주먹감자 배경 없으 머리랑 모자만 현금 500만 원이라고요? 와, 현금 500까지는 아니에요. 아, 그래요? 그리고 오, 예쁘다. 블링신비랑 조누는 진짜 그냥 약간 기본으로 진짜 예쁜 것 같아. 어머, 잠시만. 이분 망사 스타킹인데. 컨셉 제대로인데요? 왕프. 남자는 루시드 얼굴에 은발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와, 컨셉 너무 귀엽다. 와, 마늘종 요정 같아요. 슬라임 너무 귀여운데요? 파워레인저 느낌. 오, 이뻐. 이모 버블 헤어도 이쁘다. 니게 기공녀야? 니값 보소? 저 모자만 풀메소라고? 풀메소가 뭐예요? 300억이요? 대박이네. 옷은 80억 정도? 야, 이분 기공녀 맞네. 근데 블링블링하고 예뻐요, 캐릭터가. 오, 약간 밤에 그런 느낌? 몸짤로 보내셨어. 아, 왜 비싼지 알겠다. 야, 씨, 야, 이거 귀엽다, LED. 가방이 비싼 거예요? 오늘도 한 보따리? 망토? 아, 저 캠핑 가방 귀엽긴 하다. 오, 귀여워. 쥐가 됐쥐에다가 귀엽다. <gasps> 엘사야? 아, 이름이 김철남이에요. <laughs> 블링 신비의 조누는 그냥 정석 조합인갑다. 오, 뭐야, 장문복도 있고 장문복도 있어서 장문복이 된 거예요? 아니, 레드카펫 헤어 내가 제일 예쁘다고 생각하는 헤어인데 뭐 컨셉, 뭐 잭 스패로, 해적물 악당같이 생겼어. 황태자 <laughs> 그런 포숑 헤어. 아, 이 까마귀 멋있다. 이 배경 선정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중대장인가? <laughs> 뭐 제 군인 컨셉. 무기가 그때 최신 핸드폰. 이게 약간 이 루시드 눈이 수미가 이쁘다고 했는데 난 잘 모르겠다 했는데 계속 보니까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오, 귀여워. 꼬맹이도 인기 많네. 돈 좋아요 님. 길드명이 사이코패스예요. 은비 헤어. 은비 헤어가 이렇게 양쪽에 딴 그거구나. 그리고 캡틴 로두마니님. 약간 해적 컨셉. 루나스. 오, 이거 지금 약간 엘프 요정 느낌. 이거 선녀 그런 것 같아. 예쁘다. 이 머리도 예뻐. 엘로디 헤어 긴 거 예쁘다. 이 모자 예쁘다. 메이플 바캉스 모자. 무한성단 예쁜 것 같다. 귀여운 것 같아요. 나름 컨셉 저 더키튜브까지 해가지고. 오, 오리아나다. 시체 피부, 구체. 되게 컨셉 잘 잡은 것 같아요. 스카니아 서버 캐논 마스터 정력. 네, 정럭인데 도비야. 정럭이잖아. 이게 얼마나 큰 차이. <laughs> 도비, 너 음란마귀가 씌었구나. 이거 그 강화 잘 붙으라고. 이게 럭키의 럭자 아니냐. 그거를 왜 정력으로 바꾸냐, 도비야. 먹눈의 시에레요. 죽음의 데스. 이거 비싼 거 아니야? 없어서 못 사요. 이거는 사실 죽대로 끝난 사진인 거죠. 카라 얼굴. 오, 이 얼굴은 처음 봤는데 이 얼굴도 귀엽네. 무한성단. 아, 대충 이제 뭐 보인다. 그리고 오, 컨셉이 진짜 어떻게든 두 글자 한글 아이디를 하고 싶었던 그런 마음이 느껴진다고 해야 되나? 잠시 이게 유인원 다음에 릴카가 오니까 유인원 릴카 같은데 손오 제천대성 컨셉이네. 예쁘다. 뒤에 벚꽃 핑크색 나무 배경까지. <gasps> 이분도 예쁘다. 길드 이름도 다람이야. 약간 뭔지 알죠? 은색에다가 흰 피부에다 동그리 안경, 인형의 꿈. 이게 약간 스타일이 있네. 거기다 별빛 성단까지. 똥사님, 이 루시드 얼굴 빨간 눈도 이쁘다. 헉, 뭐야? 이건 뭐야? 이 의자 뭐예요? 뭐야? 얘네 둘이 사겨? 저의 처지라는 건 아니죠? 의자 귀엽네. 셔헬님, 안개 엘로디도 개 예쁘다. 야, 노란 금발 느낌도 이쁘다. 야, 이거 귀엽다. 무기 스후의 애착 인형. 나 이거 애착 인형. 이거 귀엽다. 약간 마법사 느낌이네. 남자 레드카펫 은발이 제일 예쁘다. 아침 등교 헤어 예쁘다. 차분한 해해도 예쁘다. 코스프레네요 이거는. 페르 헤어의 루시드 얼굴. 잘 어울리는 것 같아 이 둘. 죽음의 데스. 옛날엔 몰랐는데 이제 죽음의 데스가 비싸다는 걸 알게 되었어요. 아우, 여러분. 아, 진짜 다들 너무 이거 찍으시느라고 다 이렇게 배경까지 신경 써서 찍어주셔서 너무 감사하다. 지금 솔직히 예능은 초보자 노인인 것 같아요. 이분은 지금 확정됐어요. 광대상은 초보자 노인님. 어떻게 색감을 저렇게 잘 맞출지는 죽은 줄 알았어요. 극한의 컨셉. 채도를 쫙 빨아간 것 같아요. 이거는 나중에 유튜브 댓글로 제가 받을 거고요. 아, 이건 내가 여기서 당장 정할 수 있을까?